제 이백칠십팔 계단 불변의 것이 나를 통해 그 자신을 표현할 것이다. 진실은 변하지 않지만 상황이 변하고 이해가 변하는 세상 안에서 그 자신을 표현한다. 그래서 진실이 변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실의 근원은 변할 수 없다. 당신은 변하는 세상에 살면서 자신 역시 변화를 겪고 있지만 자신의 근원은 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이를 깨달으면 근원을 신뢰할 수 있는 바탕이 당신에게 생길 것이다. 변할 수도 파괴될 수도 공격받을 수도 없는 것에 기반을 둘 때만 신뢰가 제대로 자리 잡는다. 이때 당신의 신뢰와 믿음에 참된 기반이 생길 것이다. 당신 신뢰의 근원이자 당신 신뢰를 받아들이는 이 불변의 것은 변하는 세상에서 변하는 방식으로 그 자신을 표현할 것이다. 이리하여 그 표현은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충족시켜준다. 이 불변의 것은 모든 상황에서 당신을 도우며 모든 이해 수준에서 작용하고 인간의 모든 활동에서 그 자신을 실현할 것이다. 그래서 마치 진실이 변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일 것이다. 왜냐하면 진실은 환경이 다르면 다르게 작동하고 관점이 다르면 다르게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앎 자체인 진실은 항상 불변이고 항상 사랑이며 항상 참이다. 그러므로 오늘 당신 관념들이 얼마나 상대적이고 변하기 쉬운지 이해하라. 또 변하기 쉽고 홀로 설 수 없는 것과 당신이 얼마나 많이 동일시하는지 보라. 당신의 정체성을 그저 관념, 추론, 믿음이 아닌 앎에 기반을 둘 때 당신은 앎만이 줄 수 있는 영속성과 안전을 체험하기 시작할 것이다.
당신의 참된 삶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당신이 실감할 때, 변하는 상황에서 삶이 삶 자체를 표현하도록 마음 놓고 허용할 것이다. 이때 당신은 죽음과 파괴에서 오는 모든 두려움에서 빠져나올 것이다. 이때 당신이 세상에서 평화를 찾을 것이다. 왜냐하면 세상은 변하지만 당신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연습 이백칠십팔. 오늘 가르침을 세 번 읽는다.